안녕하세요. 이번 영상은 저번 영상에 이어서 안양 비산동에서 안양역까지 이어지는 아파트 단지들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시작은 평촌 래미안 푸르지오 앞쪽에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백사 동과 백오 동 앞쪽으로 단지 상가가 배치가 되어 있네요. 평촌 래미안 푸르지오 백삼 동 옆쪽의 모습입니다. 경수대로 건너편으로 보이는 평촌 래미안 푸르지오 단지의 모습이 되겠습니다. 비산 한화 꿈에 그린 단지의 모습입니다. 비산 한화 꿈에 그린 단지 정문입니다. 옆으로는 작게 단지 상가의 모습도 보이고요. 비산 한화 꿈에 그린 단지 건너편의 모습인데요. 이쪽은 좀 환경이 아쉬운 모습입니다. 뭔가 좀 정리가 잘 안 되어 있는 분위기 같네요. 이제 안양천입니다. 건너편으로는 래미안 안양 메가트리아 단지가 보이고 있습니다. 래미안 안양 메가트리아 단지 출입구입니다. 이백칠 동 쪽이고요. 이 아파트 단지는 사천 세대를 넘는 대단지 아파트가 되겠습니다. 건너편으로 안양 아이에스 비즈타워가 보입니다.
건너편으로 준마 아파트가 있습니다. 이 아파트는 마사회 직원용 사택 같습니다. 래미안 안양 메가트리아 단지 남문이 되겠습니다. 래미안 안양 메가트리아 단지 남문 건너편 쪽의 모습인데요. 저쪽으로 조금 더 들어가면 명학역 인근 공단 지역이 되겠습니다. 래미안 안양 메가트리아 단지 정문 앞쪽 상권의 모습입니다. 이 정문 쪽으로 상권이 잘 형성이 되어 있는 모습이 있고요. 이제 래미안 안양 메가트리아 단지 정문 출입구의 모습이 보입니다. 래미안 안양 메가트리아 단지 정문 앞쪽 상권 안쪽의 모습입니다. 분수도 하나 보였고요. 깔끔하게 잘 상가를 만들어 놓은 것 같습니다. 안양 한승 미메이드 단지 출입구입니다. 여기는 안양역 푸르지오 더샵 단지 옆에 있는 성원아파트가 되겠고요. 신축 아파트 공사 때문에 이쪽 주변이 좀 어수선한 모습입니다. 안양역 푸르지오 더샵 단지와 그 앞으로 비산 고가교가 있습니다. 비산대교에서 바라본 안양역 푸르지오 더샵 단지의 모습입니다. 옆으로는 안양천이 흐르고 있고요. 비산대교에서 바라본 래미안 안양 메가트리아 단지의 모습입니다.
비산대교 건너와서 바로 왼쪽 옆에 있는 장미아파트입니다. 사업시행인가 플래카드가 붙어있네요. 여기는 장미아파트 바로 뒤에 있는 성도아파트인데요. 재건축을 이 두 아파트 단지가 같이 추진하는 것 같습니다. 비산 화성 파크드림 단지 출입구입니다. 바로 건너편으로 대광 로제비앙 단지가 보입니다. 건너편으로 비산 화성 파크드림 단지의 모습입니다. 단지 상가도 도로변 전면으로 배치가 되어 있네요. 대광 로제비앙 단지 출입구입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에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이어서 비산동과 안양역 인근 단지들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구독, 좋아요, 댓글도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으로 뵙겠습니다.